안녕하세요. 체슬리 투자자문과 함께 52주 신고가를 통해서 캔슬림을 찾아라. 오늘 4월 13일, 14일이죠.
4일입니다. 네, 14일.
<laughs> 예, 13일에 금요일인 줄 알았네. 4월 14일 금요일 순서입니다. 최근에 52주 신고가 했던 종목들이 확실히 다 세요, 보니까.
네. 네.
예, 우리가 52주 신고가 얘기하고 나서도 거의 뭐 50% 이상 오른 주식도 있긴 한데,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뭐 종목 추천을 하려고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윌리엄 오닐의 성장주 투자법, 우리가 52주 신고가 나는 종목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시장의 주도주를 발굴하는지 그 방법론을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또 최근에 저와 저희 체슬리 투자자문을 사칭하는 그런 악당들이 많습니다. <laughs> 네, 그 악당들 문자나 연락이 오시면 바로 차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의문이 나시는 거 있으시면 저희 회사 대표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중소기업 중앙에 또 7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거 있으면 우리가 780-3540 3524, 네, 780-3524로 예, 문의를 하셔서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3524입니다. 4. 네.
네, 그러면 오늘 52주 신고가, 요즘 52주 신고가 우리가 했던 종목들이 정말 잘 나가는 종목이 많아서 벌써부터 오늘은 어떤 기업을 발표하나요? 라고 점심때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어떤 종목을 준비해 오셨습니까?
저는 임플란트 관련주인 덴티움을 준비를 했습니다.
덴티움. 네.
최근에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고 2023년 들어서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네.
한 7, 80% 오른 것 같은데 한국투자증권의 정승훈 연구위원님 리포트가 3월 2일자 발간 리포트에 있어서 참고를 해봤습니다. 타겟 프라이스를 11만 4천 원에서 14만 원까지 또 상향 조정을 하셨었고요. 이미 주가는 그 위로 올라갔었습니다.
리포트 나온 시점이 3월 2일이란 말이죠.
네.
그러고 나서 지금 거의 한 달이 넘었는데, 지금 여기 나오는 차트는 어제까지 차트인가요?
4월 네네네.
10날까지네요. 지난주까지 차트인데 지금 계속 신고가를 내고 있다, 그죠?
이게 주봉이라서 아마 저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주봉이고,
네. 4월 10날에 최고가를 찍었었던 거죠.
네. 그때 정승훈 연구원께서 타겟 프라이스를 14만 원으로 올렸단 말이죠.
네, 3월 2일에. 네.
일단 리포트에서 뭐라고 설명을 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네. 리포트 제목이 중국 매출 정상화만 남았다라는 제목이고요.
네.
네, 현재 시가총액은 전일 종가 기준으로 시가총액 1조 6,470억 원이고 종가가 14만 8,800원에 마감이 됐었습니다. 12개월 forward PER로 보면 약 15배, PBR 2.5배, EPS는 10,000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추정치 보시면 시장 컨센서스가 매출액으로 4,255억 원을 전망을 하고 있고요. YY로 약 20% 증가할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1,444억 원으로 전년 대비 14.8% 증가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애널리스트 분은 매출액은 시장 컨센서스보다 조금 좀 보수적으로 보셨는데 이익단에서는 시장 컨센서스보다 더 높은 마진이 나올 걸로 추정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익만 봐서는 이게 4Q 실적이 발표된 실적인 거죠. 예, 기록을 했다라고 돼 있으니까 1Q 실적은 아직 안 나왔을 거고, 4Q 실적만 봐가지고는 어떻게 됩니까?
네.
이 C하고 A에 해당되는 어닝 모멘텀이
일단 분기별로 보면은 계속 증가하고 있지는 않고요.
분기는 4% 정도 증가했네요.
네네. 네, 분기별로는 되게 좀 약간 왔다 갔다 하는 임플란트 업체들이 그렇더라고요.
네.
매분기 이렇게 증가한다기보단 연으로 이제 통틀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보면 오스템이나 덴티움이나 연간으로는 계속 20%씩 성장하는 그림입니다.
네. 그렇군요. 매출 모멘텀이, 그리고 사실 제조업체들이나 보면 1Q, 2Q, 3Q, 4Q에 분명히 이 seasonality가 있어요. 그죠?
네.
웬만하면 이제 4Q에 매출이 몰린다든지 아니면 또 4Q에 이익을 일부러 많이 떨구기도 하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그러면서 이익이 좀 안 나오기도 하는데, 일단 매출 모멘텀은 없어 보이는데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는 28%나 올랐네요.
네.
네. 그렇고 여기서는 보니까 유럽 매출이 큰 폭으로 증가했어요.
러시아 쪽이 되게 잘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오스템도 그렇고 덴티움도 그렇고 러시아 쪽에서 되게 잘하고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러시아를 중심으로 유럽 쪽에서 69%나 일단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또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까?
일단 4분기 실적부터 보시면 매출액 940억 원 나왔었고요. YY로 소폭 감소했지만 QOQ는 또 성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351억 원이 나왔는데 YY로 28% QOQ로 4% 증가했고 OPM은 37.3%를 기록을 했는데 매출액은 컨센서스에 부합했고 이익단에서 11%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코로나 영향으로 중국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로는 20% 감소한 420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유럽 매출액이 YOY로 약 70% 크게 증가하면서 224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중국 매출 감소분을 이를 통해서 좀 일부 만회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코멘트 보시면 재고자산 평가 손실 환입에 40억 원이 매출 원가에 반영이 됐고 원가율 개선 및 효율적인 비용 통제로 영업이익률이 37.3%를 기록했다라고 설명입니다.
아, 그게 환입이 된 게 있었네요.
네.
이게 회계 기준에 따라 좀 다른데요.
네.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GAAP을 쓰고 우리나라는 IFRS를 쓰거든요.
아, 네.
GAAP에서는 일단 평가 손실이 나면은 환입을 하진 않아요.
네.
그런데 IFRS는 평가 손실이 나서 다음에 재고자산 평가를 했을 때 재고자산 평가 이익이 나타나면은 그걸 이제 원가에 반영을 해서 원가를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네. 예. 네. 아, 그렇게 아예 원가에서 빼버리는 경우도 있고, 근데 우리는 지금, 그 상각을 했는데 그게 들어오면서 환입을 했다고 해서 그걸 다시 이익으로 잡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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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원가율이 낮아지는 거죠.
그런,
근데 이제 그 어차피 재고자산은 다 팔릴 거니까 장기적으로 가면 뭐 효과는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예,
그냥 분기별로 그 회계 기준에 따라서 왔다 갔다 좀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예. 그리고 이게 재고자산이 실제로, 평가손으로 잡아야 되는 건지 아닌지 우리는 모르는 거고, 그죠?
예,
회사에서 만약에 수익을 좀 줄이고 싶다 하면 사실 지금 들어온 재고에 대해서 그걸 회사가 임의적으로도 손실 처리할 수도 있지 않나요?
예. 근데 감사가 있으니까요. 회계 감사를 받아야 되니까 <laughs> 거기서 이제 억셉트를 해야 되는 거죠.
아, 음, 아, 그렇죠.
예, <laughs> 예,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지만, 워낙 이제 그 손익이나 이런 부분을 약간 이렇게, 예, 마사지하는 거, 이게 뭐 조작이라고 manipulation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죠?
마사지요. <laughs> 예.
이걸 약간 조작은 할 수 있으니까 마사지를 그런 수법으로 많이 쓴다라고는 제가 알고 있는데, 일단 그 부분은 넘어가고, 이 회사가 뭐 지금 그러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죠? 2023년 상반기 중국 매출 반등을 전망한다라고 돼 있어요.
네. 코로나 방역 조치 완화로 인한 치과 방문자 수 회복 그리고 중국 임플란트 시설 비용 감소 정책에 따른 임플란트 수요 증가로 중국 실적 반등이 예상된다라고 하는데 이 VBP가 연초에 발표가 됐었잖아요.
네.
그 입찰 결과에서 덴티움의 높은 선호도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덴티움이랑 오스템이랑 거의 가격 똑같은 걸로 제가 봤었는데 입찰 가격이 한 770위안으로 선정이 됐고 중국 현지 상위 4개사가 630위안에서 906위안 정도라고 합니다.
예.
이 입찰 가격 범위 내에 있어서 가격 경쟁력 또한 높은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고요. 이 외에도 20년 이상의 장기 임상 데이터 등 품질 경쟁력을 바탕으로 VBP 시장뿐만 아니라 VBP에 참여하지 않는 민간 의료기관 시장에서도 높은 점유율 유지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그때 딱 3월 요때 있었던 거죠. 이 VBP라는 게 우리나라 약간 조달청 같은 개념, 그죠?
네, 중앙
한 방에 다 이렇게 사들여 가지고 뿌려주는.
예. 예.
2월인가 1월 말이었을 겁니다.
그쵸?
네네.
2월 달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거기에 오스템 임플란트하고 덴티움이 제품이 들어갔군요.
덴티움. 네, 참여를 했고, 네, 거기에 또 뭐 스트라우만이나 헨리셰인 뭐 이런 유럽 쪽 국가 기업들도 좀 많이 들어갔는데 걔네가 워낙 고가 value segment거든요.
네.
그래서 걔네는 여기 입찰하려면 가격을 후려쳐가지고 굉장히 싸게 줘야 되는데 오스템이나 덴티움은 중간 가격이라서 여기서도 좀 타격은 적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목표 주가를 상향시켰네요.
네, 목표 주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11만 4천 원에서 14만 원으로 23% 상향 조정을 하셨었는데 코멘트 보면 코로나 완화 그리고 VBP 물량 공급 시작 등으로 덴티움의 중국 매출이 2분기부터 정상화 그리고 증가 추세를 좀 보일 걸로 전망을 했습니다. 여기에 효율적인 비용 통제까지 지속이 되면서 VBP 이행 이후에도 덴티움의 수익성은 안정적으로 좀 유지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셨고요. 따라서 23년 영업이익과 순이익 추정치를 각각 1.7% 그리고 2.5% 소폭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multiple 상승 저해 요인이었던 VBP 불확실성이 줄어든 가운데 글로벌 peer 업체들의 multiple 상승을 반영하면서 목표 PER을 기존 12.4배에서 14.5배까지 높였다라고 합니다.
글로벌 peer group의 multiple이 정말 중요하긴 한데, peer group들의 multiple이 얼마 정도죠?
네. 포워드로 보면은 스트라우만이 글로벌 MS 1위로 알고 있거든요.
네.
12개월 포워드로 33배 정도 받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엠비스타 18배, 그리고 헨리셰인 14배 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스템 공개 매수가가 18만 원인가 19만 원이었잖아요. 그게 딱 포워드로 한 15배 수준이었거든요.
예. 아, 그게.
그러니까 이제 덴티움도 오스템한테 사실 밀릴 게 없기 때문에 그 정도 value까지 주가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왕 차장님, 그 중국에서 지금 이 임플란트의 시장 점유율에서 넘버 원이 오스템 임플란트라고 봤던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오스템하고 우리나라 업체, 그럼 덴티움이 2등, 뭐 디오가 3등, 뭐 이런 식인가요?
중국 내 MS론 제 기억으로는 스트라우만, 오스템이 한 30%, 덴티움 20%, 그 다음이 스트라우만 22%, 엔비스타 이런 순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아, 그런 식이에요.
음,
9대 두 개 회사 합쳐서 시장 점유율 50% 정도 넘는 것 같았어요.
네, 거의 50%. 네.
와, 그러네요.
음,
네,
오,
과점화된 시장이네요.
네,
야,
그래서 오히려 국내 기업들이 value를 더 높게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음,
음,
그 스트라우만이나 이런 데보다 노출도가 훨씬 높잖아요.
네.
우리나라 오스템 같은 경우도 매출 비중의 70%인가 중국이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하긴 그 시장 점유율 원래 1위 업체에다가 더 multiple을 더
예.
네,
쳐주는데 중국에서 아 물론 이제 글로벌 1등은 아니다는 거죠.
네, 글로벌 1등은 아니에요.
네.
하지만 중국에서 지금 확고한 1, 2등을 한국의 오스템 임플란트하고 지금 덴티움이 하고 있고 스트로만이 2023년 포워드로 요때 당시만 하더라도 39배 정도
음.
네.
PER을 주고 있었네요. 음. 그리고 그러면 이제 ROE가 또 중요할 건데 스트라우만의 ROE가 보니까 작년 기준으로는 26% 정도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뭐 우리 여기 덴티움은 ROE가 한 어느 정도 나옵니까?
제가 그 표는 넣어놓지 않아.
덴티움이 작년 기준으로 24.5% 나옵니다.
와, 그래요?
예, 여기 있는데.
어, 괜찮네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 자체가 그래도 약간 고부가가치 산업이다, 그죠?
네.
그렇게 돼 있고. 그러면 캔슬림에서 C하고 지금 어닝이 뭐 25% 30% 이상 막 고성장하는 그런 건 아니다, 그죠?
네. 분기별로요?
예, 분기별, 그다음에 연간.
네. 연간으로는 그래도
연간은 여기 28% 증가? 그렇죠.
영업이익이 22년도에 78% 증가했었고요. 덴티움 기준으로.
네.
그리고 올해는 한 20%, 내년에도 20%. 이 정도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매출 자체 성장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도 영업이익 성장은 25% 이상 나오네요.
네.
그리고 매출도 연간 단위로 따지니까 20% 가까이 나오는 거네요.
20%. 네네.
지금 19.58.
시장 컨센이 19.58이고 이 정승훈 애널리스트는 18.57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이 C에서 current quarterly earnings가 이게 분기별로 했을 때 이게 QOQ가 아니라 그 분기의 YOY 증가율로 알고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기업마다 다 계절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QOQ로 해버리면은 제조기업 같은 경우 이 기존에 부합하는 회사들이 거의 안 나올 거거든요.
하긴. 그쵸.
제가 읽은 바로는 그렇습니다.
하긴. 하긴 그러겠네요.
예, 예,
분기로 계산을 하면 사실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많잖아요.
예, 예, 예,
아까 우리나라 업체들도 4Q에 많이 몰린다는 얘기를 했듯이, 그러면 이번 분기와 지난 동기, 그죠?
예,
분기하고의 분기 영업이익률이 얼마나, 예, 영업이익률이,
예. 영업이익, 예. 영업이익이나 뭐 순이익이나 EPS, 예,
예, EPS가 얼마나,
그 기준으로 보면 다 증가하는 걸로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요.
네네.
그렇네.
그래야지만 이제 올해 분기하고 지난 분기를 하면 이제 계절성이 사라지잖아요.
음,
하긴
예, 그래서 비교 가능성이 높아지죠.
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 덴티움 실적 및 추정치만 보더라도 거의 20% 이상 꾸준히 매출도 성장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말씀하신 대로 76%, 78%, 20% 이렇게 성장하는 거 보니까 C하고 A에는 다 해당이 되는 거고, 그러면 N 지금 52주 신고가가 나오고는 있는데 무슨 new product나 뭐 그런 개념도 있나요 지금?
네. 새로운 제품은 찾아볼 수는 없었고요. 기존에 잘 팔고 있던 거 더 잘 파는.
팔고 있는 걸 더 잘 팔고 있고, 아니면 아까 러시아를 중심으로 뭐 유럽 쪽이 고성장세가 나온다 하면 그건 어떻게 보면 new market을
네. 러시아.
중국에서 잘 하는데 또 러시아나 이런 데서도 새로운 시장 공략을 잘하고 있다.
네.
뭐 그렇게도
네. 레퍼런스가 워낙 좋으니까 네, 확대 가능.
예, 볼 수도 있겠다, 그죠?
네.
그런데다가 이제 중국이 reopening 하면서 방문자 수가
네.
네네네.
많아지니까 중국 모멘텀도 더 가시화되겠네요.
그러겠네요.
예.
그리고 그러면 이제 슬림 부분에서 S에 대한 부분은 어떻습니까? 유증이나 뭐 전환사채 아니면 자사주 매입.
음. 유증을 2021년에 했었는데 130억 규모로 했었고요.
네.
증설자금 때문에 유증을 했었다라고 합니다.
21년이면 이미 뭐 2년 전이니까 그런 유증을 통해서 얼마나 ROI가 또 나오는가 중요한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수익률이 좋으니까, 그죠?
네.
유증을 해서 capa를 늘려서 매출과 순이익을 높이는 식으로 자금 사용을 하는 게 맞으니까 유증은 잘 했던 것 같고, 전환사채 이렇게 걸려 있는 건 없는 거죠.
그리고 L 어떻습니까? 아까 2등이라고 했는데 국내에서 마켓 쉐어는 또 어때요?
국내에서는 마켓 쉐어가 11% 정도고요. 글로벌로는 5% 정도인데 국내 MS 1위가 오스템이거든요.
음,
한 40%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음,
그래서 1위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 임플란트 국내 임플란트 상장사 중에서는 이제 오스템이 상폐 수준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네.
음,
음,
네, 덴티움 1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겠네요. 이런 쪽에다가 투자를 하고 싶어도 그동안에는 오스템도 있고, 덴티움도 있고, 디오도 있고.
디오도 있고.
음,
근데 만약에 오스템이 상폐가 돼버리면 약간 희소성이 생기는 거네요.
그쵸. 네, 네, 네.
그 부분을 또, 그러면 오스템에 투자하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쪽 성장성이 높다라고 보면 덴티움으로 옮겨 탈 수밖에 없겠다, 그죠?
그쵸. 네.
그런 효과가 또 있네요, 지금. 그 다음에 그렇다면 이 I에 해당되는 기관 투자가들의 수급이 최근에도 이쪽으로 옮겨 타는 듯한 그런 수급의 변화가 보입니까?
1개월로 봤을 때는 기관에서 0.43% 보유 비중을 좀 낮췄고요. 외인도 1개월로 봤을 땐 1.3% 정도 비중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팔았네요.
네. 차익 실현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워낙 뭐 주가가 연초 주가가 보니까 한 9만 원대였다가 14만 아까 얼마까지 갔으니까 그러면 거의 60% 수익 난 거다, 그죠?
네.
그리고 마켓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떤가요?
지금 중국에서 MS 확대 중이고 VBP 도입으로 인해 중국 내 식육률 증가가 기대가 되고 있잖아요.
음,
그리고 뭐 거기서 잘하고 있던 스트라우만이나 이런 애들이 좀 부담을 느끼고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네,
워낙에 이제 싼 가격으로 넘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중가 세그먼트인 오스템이나 덴티움은 여기서 더 시장 확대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겠네요. 네,
그리고 글로벌 노령화 가속도로 이쪽 시장도 워낙 계속 크고 있고, 그리고 중국 식육률이 굉장히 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거의 1% 미만으로 알고 있고, 네, 글로벌로 봤을 땐 한국이 한 4.9, 그리고 유럽이 한 1%, 미국도 한 1% 미만이거든요.
음, 그래.
그래서 중국 시장을 잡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음,
여기서 또 2위 사업자기도 하고요.
예. 우리 오우석 주임은 임플란트 한 거 있습니까?
예, 여기 아래 하나 했습니다.
음.
하나 했습니까? 어떤 걸로요?
스트라우만으로.
스트라우만으로?
<laughs>
아, 그렇군요.
그럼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돼요?
그때 제가 학생 때라 가격은 잘 모르고 부모님이 해주셔가지고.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스트라우만하고 얘네들하고.
아, 그게 제가 이 표가 차종 예전에 오스템 분석했던 자료 보면은 고객 가격으로 중국 가격이거든요.
음, 음,
스트라우만이 210만 원이고요.
네.
음,
오스템 게 한 150만 원, 덴티움 130만 원.
어, 덴티움이 또 약간 가격 경쟁력을 갖고 있네요.
음,
네, 가격 경쟁력 있고
음,
음,
이게 시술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오스템, 아니, 그 임플란트를 그 의사들한테 넘길 때 이 가격으로 넘기진 않고요.
예.
네, 수술가 합해서
아, 그거는
음,
다 한 게 이제
하긴.
음,
소비자 가격인 거죠. 이게.
어,
음,
그건 얼만가 모르겠네. 그죠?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알기로, 그때 제가 계산해 봤을 때 오스템 게 한 30만 원 나왔었거든요. 네, 30만 원.
30만 원이요?
음,
오, 그래도 꽤 비싸네.
그러니까 이 임플란트 하나 팔 때 30만 원에 파는 거죠.
음.
예.
보통 제일 처음에 그 공장에서 소비자한테 갈 때 원가 대비 한 4배 정도 가지 않나요?
예.
이를테면 어떤 가방을 1만 원에 공장도 가격에 만들었다면 그게 소비자한테 갈 때는 한 3만 원, 4만 원에 팔리지 않나요?
아, 음, 네.
제가, 제가 예전에 뭐 제조하시는 분한테 들었는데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음,
대충.
그럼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네, 130만 원 정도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끼워 맞춘 건지 모르는데 하여튼 가방 만드시는 분한테 들었어요.
음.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뭐 80% 세일 이런 거 있잖아.
예, 예, 예,
그게 80% 세일해도 20%가 원래 원가였기 때문에 손해 안 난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그러세요?
그러면 4배 정도 가격에다가 하는 걸 수가 있네요, 보니까.
예, 맞습니다. 예.
고객 입장에서는 150이냐 200이냐, 그리고 뭐 사랑하는 아들한테 임플란트 해주는데 이왕이면 그래 비싼 게 좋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아마 제일 비싼 거 스트라우만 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아마 그 성능 차이는 어떤가 모르겠어요, 그죠?
아, 그러니까요. 저도 그게 같은 성능이라면은 가격이 싼 게 가성비가 좋은 거니까요.
그러니까
예. 가장 프리미엄급인 슈트라만하고 이 덴티움하고 얼마나 성능 차이가 이제 차별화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혹시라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또 이쪽에 종사하고 계신다든지 아니면 스트라우만과 오스템, 덴티움 내가 해봤더니 이게 제일 낫더라.
음, 음,
그런 또 차이가 있는 걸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근데 목표가를 14만 원 제시했는데 지금 14만 8,800원이네요.
네, 넘어가 버렸습니다.
음,
그래서
넘어갔으니까 지금 좀 애매하다, 그죠?
음,
좀 이제 실적을 체크하면서 좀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직 VBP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나서 실적 발표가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 기존 ASP보다 한 10%에서 20% 정도 떨어진 가격이거든요.
네. 확인.
그 780 위안이라는 가격이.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실적 나오는 거 보고 좀 주가도 같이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긴. 보통 제약회사들 마케팅이 되게 영업맨들이 영업을 되게 빡세게 잘 하잖아요.
음,
그런 걸 감안을 했을 때 오히려 이 VBP 이쪽 조달청 같은 데다가 납품해버리면 중간에 의사들 상대로 하는, 그쵸? 그런 영업 비용이 오히려 적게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실제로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뚜껑 열어봐야 우리는 알 수 있으니까 이번에 1Q 실적 나오면
음.
네.
우리 오은습 주임이 꼭 한번 그걸 follow-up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덴티움 오늘 알아봤고요.